大家好, 안녕하세요. 판매중국어 주쌤입니다. 자, 저희가 1강 들어왔죠. 1강에서는 저희가 정식으로 판매 중국어를 시작하진 않고요. 1강에서는 간단하게 중국어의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판매 중국어 들어가기 전에 약간 내가 알고 있는 중국어의 어순이 만드는 법이 대충 가장 기본적인 구조가 이런 게 맞았나? 라는 걸 먼저 체크를 해드릴 건데요. 요거를 체크를 하시면서 물론 많이 알고 계시는 게 훨씬 더 많겠지만 그래도 혹시 내가 빠뜨리고 있는 거 그런 부분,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이제 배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도 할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 꼼꼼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볼게요. 기본 어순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주어하고 서술어가 써 있죠. 자, 주어는 뭘까요? 그쵸. 누가 했는지죠. 그래서 그 문장의 주인공이 누군지라고 물어보는 게 주어, 주인공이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서술어는 뭘까요? 말이 되게 어렵죠. 서술어, 서술어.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서술형 문제죠. <laughs> 그래서 서술어라고 하면 끝에 문장에서 다로 끝나는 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에는 다로 끝난 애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 많이 들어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뭐가 있냐면 첫 번째 동사가 있고요. 두 번째 형용사가 있어요. 자, 동사, 형용사 너무 어려워요. 동사 뭐예요? 동작이 있는 거예요. 吃, 먹으려면 움직여야 되죠. 喝, 마시려면 움직여야 되죠. 들어오는 거, 그래서 进, 그래서 나가는 거, 出, 혹은 去, 가는 거, 来, 오는 거, 약간 요런 애들이 뭐다? 동작이 있는 동사예요. 자, 그러면 형용사는 뭐예요? 자, 저희 지금 칠판이 무슨 색이에요? 빨갛다라고 하죠. 칠판이 빨갛다. 선생님 머리가 까맣다. 내가 오늘 너무 힘들다. 강의가 너무 재밌다. 이런 애들이 뭐예요? 강의가 어떤지, 칠판이 어떤지, 머리가 어떤지 형용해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저도 아직은 못 들어봤는데 형용할 수 없이 아름다워 라고 하죠. 그래서 형용하다라는 건 말로 뭔가를 표현해내는 것을 형용사라고 해요. 그래서 동작이 있는 거 동사, 뭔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말로 표현하는 방법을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말로만 들으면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동사에는 뭐가 있어요? 吃 먹다, 喝 마시다, 买 사다, 喜欢 좋아하다, 学习 공부하다, 팔 움직이죠? 예, 用 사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형용사 뭔가를 표현하는 거에는 뭐가 있어요? 자, 好. 자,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 있죠? 喜欢도 좋다, 好도 좋다. 예, 두 개 다 좋다는데 어떻게 구분해요? 자, 얘는 뭐예요? 내가 너를 좋아해. 나 콜라 마시는 거 좋아해. 라고 하는 거. 어떤 동작을 하는 걸 좋아하거나 어떤 것을 좋아하거나 하는 게 喜欢이고요. 자, 好는 뭐예요? 아, 今天天气很好. 그러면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날씨를 표현한 거예요. 아, 你最近好吗? 너 요즘 잘 지내? 라고 해서 我最近很好. 그러면 나 요즘 굉장히 good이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 나의 상태를 표현해 주는 게 好예요. 한국말로 좋아한다고 해서 다 똑같은 好가 아니라는 거, 예, 그거 한번 체크해 드리고요. 자, 漂亮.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예요. 뭐예요? 예쁘다. 어떤 사람이 예쁘다, 옷이 예쁘다 라고 하는 漂亮 있고요. 贵, 제가 싫어해요. 뭐예요? 비싸다예요. 어떤 물건이 비싸다. 아, 비행기 값 요즘 너무 비싸 라고 하는 그런 贵라고 하죠. 자, 반대로 便宜라는 건 뭐예요? 싸다라는 뜻이고요. 大는 뭐예요? 야, 이 공이 대따 크다 라고 할 때 大. 아, 그쵸? 小는 뭐예요? 공이 너무 작다 라고 할 때 小예요. 그래서 크기를, 형태를 나타내는 거. 자, 요렇게. 그래서 동사랑 형용사의 구분을 좀 정확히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면서도 좀 정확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얘네 둘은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이 있냐면 동사는 단독으로 혼자 오지 않고 우리가 항상 어떻게 배워요? 我吃. 아, 가끔 야, 너 뭐야? 我吃 해도 돼요. 예, 먹어 먹어. 해도 되지만 아니 吃吃. 그래서 해도 되지만 뭘 많이 써요? 吃 하고 나면 饭 나오죠. 그래서 吃饭 뭘 먹었는지 얘기해 주죠. 喝 예, 마셔, 마셔 마셔 또 써도 되지만 어떻게도 많이 써요? 喝咖啡라던가 喝可乐라던가. 예, 그래서 뭘 마셨는지라고 얘기해 주죠. 똑같이 얘네도 예, 뒤에 뭔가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거, 내가 중국어를 공부하는 거, 예, 요렇게 내가 무엇을 공부하는지에 대한 목적이 나와요. 그거를 우리는 목적어라고 하고요. 형용사는 중국어의 특징이에요. 단순하게 얘만 오는 게 아니라 형용사 혼자 있으면 너무 쓸쓸하잖아요. 나는 목적어도 못 갖고 막 이러면서 쓸쓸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다 뭘 넣어준다? 저희가 뒤에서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형용사의 앞에서 약간 뭔가 쓸쓸하니까 넣어주면서 얘가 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자, 크게는 어떻게 나눈다? 동사는 목적어라는 거 오고요. 형용사는 정도 부사라는 애가 와요. 네, 자, 이름만 알아두는 거예요. 정도 부사. 자, 힌트가 어디 있어요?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을 준다? 네, 정도의 느낌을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무슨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그게 됐다 비싸요. 야, 저거 됐다 비싸. 나 절대 못 사. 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야, 저렇게 조금 비싼 거는 저 정도는 살 수 있지. 아, 뭐요? 됐다 비싼 거랑 조금 비싼 거야. 아, 그 정도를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다? 정도 부사를 이용해서 나타내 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만 보면 잘 모르겠어요. 자, 정도 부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자, 정도 부사. 뭐라고요? 정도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거다라고 했죠. 그래서 가끔은 동사에 들어가기도 해요. 어떤 거? 감정 동사요. 그래서 됐다 좋아하는 거랑 아, 나 쟤 조금밖에 안 좋아하는 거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그냥 무조건 동사라고 다 되는 게 아니라 무슨 동사? 감정 동사랑 일반적으로는 형용사와 같이 붙는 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떤 애들이 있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되게 친숙한 애들이 하나 있죠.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아, 그래서 很이에요. 아, 우리는 다 기본적이어서 기초 때는 很, 很만 배웠어요. 그래서 매우밖에 못했어요. 되게 되게 비싼데도 막 매우, 조금밖에 안 비싼데도 매우라고 그러고 나 진짜 조금밖에 안 좋아하는데도 막 很喜欢 막 이렇게 얘기했어야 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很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조금 감정 표현을 정도를 조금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얘네는 다 일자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평등한 애들이에요. 예, 평등한 애들이기 때문에 한 자리를 놓고 싸워요. 예, 그래서 같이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얘네 중에서 하나만 딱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거죠. 자, 어떻게요? 很은 매우지만 사실은 중국에서의 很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좋은 거는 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괜찮아 할 때 그냥 很 습관적으로 붙이는 很 있고요. 얘를 중심으로 봤을 때 아래쪽으로 가면 별로 안 좋은 거. 그쵸? 아래쪽으로 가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자, 위쪽으로 가면 되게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좀 해보시면 좋아요. 자, 읽어볼까요? 不太,不太. 자, 우리가 好예요. 너 잘 지내? 라고 물어봤어요. 요즘 不太好. 그다지 좋지 않은 거죠. 자, 有点이라고 하죠. 有点은 사실은 제가 이제 뒤쪽에 강의에 따로 있긴 하겠지만 有点 뒤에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냥 조금이라는 뜻도 있긴 하지만 무슨 뜻이 있냐면 약간 부정적인 느낌. 아, 그래서 好는 좋다라는 느낌이지 부정적인 건 아니죠. 아, 好 막 이렇게 사람들이 막 좋다고 얘기하면서 好라고 막 인상 쓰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好는 약간 有点과 어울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有点不好,有点累. 힘들어, 피곤해, 좀 피곤해. 약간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뒤로는 이제 웃음꽃 만발하는 거예요. 挺 뭐뭐 더라고 있죠. 자, 그래서 好를 넣어볼게요. 挺好的,挺好的 하면 굉장히 좋다라는 뜻이에요. 자, 혹시 약간 이걸로 느낌 오시는 분 계시나요? 그쵸? 왕서방이 항상 挺好啊라고 하죠. 挺好啊. 자, 뭘 해석한 거다. 그쵸? 挺好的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계속 듣고 나서 아, 쟤 뭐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 이 글자를 보고 나서 한 게 挺好啊예요. 그래서 사실은 중국어로는 뭐다? 挺好的. 그러면 생각보다 굉장히 good good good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 뒤에 太하고 사이에 들어가지 얘도 太好了.太好了. 그럼 얘도 너무 좋다. 너무 잘 됐다. 라는 뜻이에요. 자, 내가 사고 싶은 옷이 야, 내일부터, 야, 오늘 딱 가가지고 봤는데 비싸서 안 샀어. 근데 내일부터 세일한대. 太好了. 그래서 완전 좋은 거야. 그래서 太好了 좋은 거. 얘는 똑같이 부정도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아, 太累了. 그래서 아, 너무 피곤해. 라고 얘기할 때. 자, 그 뒤에 이거는 기초에서 가르쳐드리면 이건 되게 잘해오세요. 예, 뭐예요? 非常,非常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정도가 확 올라가요. 자, 非常好 그러면 요즘 잘 지내? 非常好. 쟤 요즘 승진했나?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기분 되게 좋은가 봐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 뒤로는 最는 뭐예요? 가장이에요. 가장. 아, 그래서 얘는 다른 비교할 게 없는 거야. 아, 最好,最好. 그러면 이 제품이 最好예요. 이게 명품이에요. 명품. 아, 그래서 뭐라고 해요? 가장 좋은 거는 最라고 해요. 그래서 정도가 올라가는 느낌, 정도가 내려가는 느낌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요. 자, 중요한 거 뭐다? 형용사나 감정동사의 앞에 쓰이는데 얘네들이 쓰여요. 자, 두 개 반복해서 쓴다, 안 쓴다? 그쵸? 일반적으로는 하나만 꺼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 줄 중에서 하나만 내가 정도를 나타내고 싶은 거 하나만 꺼내서 쓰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뒤에는 중국어의 수식 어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구조를 봤었죠. 그래서 형용사만 쓰면 뒤에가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대표로 동사를 데려왔어요. 동사를 데려왔어요. 자, 가장 기본 구조 뭐였어요? 동사라고 봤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가장 기본이었어요. 자, 그 앞에, 자, 이거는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외우시는 중국어 어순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어순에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들어가고, 저희가 앞으로 배울 약간 단어들 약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집중해서 보실게요.
주어와 동사의 앞에는 무조건 뭐가 들어간다? 부족해. 부족해예요. 자, 보조개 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보조개 아니야? 선생님 왜 보조개라고 해? 예, 보조개 하시면 안 돼요. 보조개 하면 나중에 얘랑 헷갈려요. 예, 그래서 항상 중국어의 얼굴에 들어가는 거는 뭐다? 부조개요. 부조개. 예, 그래서 부사를 데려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외우기 쉽게 부조개, 보조개를 쓸 거긴 하지만 보는 여기 있기 때문에 앞에는 무조건 뭐다? 부조개. 예, 부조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 있는 애들은 뭐예요? 보조라고요. 보조. 보조. 그런데 특히 이 보조는 누구 거게요? 누구 거게요? 예, 동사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외울 때 뭐예요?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동사 보조, 동사 보조예요. 예, 그래서 동사 뒤에만 쫄쫄쫄 쫓아다니죠. 왜요? 동사 보조니까. 예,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특히 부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자, 부사라고 하면 앞에서 뭐였어요? 정도 부사였죠. 정도 부사. 걔는 특히 뭘 나타내서 더 좋아, 조금 좋아 라는 정도를 나타내서 정도 부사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부사가 양이 되게 많기 때문에 부사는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약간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부사들은 多, 就, 才, 还라는 애들을 이제 뒤에서 더 배울 거예요. 자, 천천히 따라오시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특히 부사는 중국어에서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 친구가 핸드폰에 컬러링이 있어요. 자, 우리가 컬러링 신청할 때 부가 서비스라고 하죠. 부가 서비스예요. 친구가 컬러링이 있으면 걔한테 전화했을 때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요. 그러면 좋다라고 얘기는 하죠. 그렇지만 친구가 컬러링이 없어요. 그래서 친구가 야, 너 왜 컬러링 안 했어? 너 왜 이렇게 사니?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지 않죠. 무슨 말이에요? 있으면 좋지만 없다고 해서 혼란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있었을 때 뭐다? 약간 이렇게 더 감흥을 더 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多는 약간 별개의 이 약간 특징으로 들어가서 약간 얼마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多이고요. 이제 원래는 많다라는 형용사인데 부사로 들어갈 때는 다른 느낌을 가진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就랑 才는 간단하게는 바로 하는 거, 그리고 조금 이따 늦게 늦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还는 아직도 여지가 계속 남아있는 거. 그래서 아직 더 뭘 원하니? 아직도 이러고 있니? 약간 이런 얘기를 할 때 쓰는 还다. 이런 애들이 다 뭐다? 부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조는 뭐예요? 아, 그쵸. 想, 要,可以,能,会. 자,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이제 1강부터, 자, 2강부터 시작할 때 요거부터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조동사의 자리는 계속 반복할 거지만 어디다? 부조개, 주어와 동사 사이니까 조동사의 자리가 항상 부사와 개사, 일반적으로는 그 자리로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개사인데요. 개사라고 하면 조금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개사 말고 이렇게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그쵸? 전치사. 그쵸? 한국 분들에게는 조금 전치사라고 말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하기 때문에 전치사라고 말하면 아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사는 중국의 문법 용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给라고 나오고요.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요. 跟 누구누구와, 在 어디 어디에서, 为는 누구누구를 위해서, 据는 뭐예요? 무엇을 근거로 해서. 그래서 약간 여기 다섯 개는 여기 세 개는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요 뒤에 두 개는 저희가 이제 전체 다 같이 하긴 할 거지만 좀 집중적으로 약간 요게 이제 좀 새로운 문법으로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래서 자리가 어디다? 주어랑 동사 사이에, 그리고 부조개 세트로 나올 때는 부조개라고 해서 조동사 뒤에 들어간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부조개 대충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는 比와 把자문이 하나 있어요. 세상에, 얘도 전치사였어? 네, 전치사였어요. <laughs> 자, 그래서 비자문은 원래는 뭐뭐보다라고 해서 비교문이었고, 바자문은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서 목적어의 도치, 그래서 목적어를 앞으로 땡겨오는 애, 능력을 가진 애였어요. 근데 얘네도 사실은 뭐다? 전치사의 하나의 성분이었다. 그래서 특수 구문을 만드는 방법으로 전치사가 쓰이기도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거 하나도 몰라도 상관없어요. 자, 2강부터 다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짚어드릴 거니까 자, 대충 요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뒤로 가야 되죠. 자, 얘는 누구 보조다? 그쵸? 동사 보조예요. 동사 보조. 그래서 특히 얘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번 강의에서 볼 거는 정도보어, 결과보어, 방향보어 세 가지를 볼 거야. 원래 세 가지가 더 있는데 이제 회화체에서는 더 많이 쓰는 것들이 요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예문 들어서 다 설명해 드릴 거니까 요것도 아, 얘네가 보어가 나오면 아, 맞아, 쟤네 동사 보조 애들 뒤에 붙는 애들이었어 라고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조 하나 나왔죠. 조. 자, 조. 첫 번째 조예요. 了와 过죠. 자, 조사의 특징이 있어요. 뭐가 있다? 아, 뭐가 없다? 성조가 없어요. 아, 일반적으로 조사는 성조가 없어요. 자, 了는 뭐예요? 吃饭了吗? 아, 그래서 밥 먹었어? 라고 물어보죠. 약간은 뭐다? 그 동작이 완료됐는지 완료되지 않았는지를 물어보는 了 자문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뒤에 过는 뭐예요? 그래서 过는 그쵸? 너 먹어봤어? 너 중국 가봤어? 하는 경험을 물어보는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기 때문에 문장 맨 뒤에 톡 던져지는 경우도 있지만 원래 자리는 동사 뒤에, 过도 동사 뒤에 들어가서 동작의 완료 혹은 동작의 경험을 나타내는 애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조사가 끝이면 좀 아쉽죠. 자, 그래서 하나 더 있는 게 뭐예요? 자, 선생님 이거 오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자, 얘도 더, 얘도 더예요. 그래서 이름은 똑같이 더더지만 하는 일이 조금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얘네를 뭐라고 하냐면 구조조사라고 해요. 구조조사. 왜냐면 뭐라고 해요? 항상 얘를 딱 보면 구조가 나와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2강에서부터 바로 시작할 얘예요. 얘의 특징은 뭐였어요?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더의 뒤에는 항상 뭐다? 명사가 나온다. 네, 명사를 나오게 하는 애들. 그래서 딱 보면 아, 뒤에 명사 나오겠네 라고 구조를 알게 되는 애죠. 자, 보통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동사 앞에 동사나 형용사의 정도가 어떻다라고 표현이 되네요. 그래서 보통 외울 때는 얘가 요렇다라고 해석이 돼서 해석이 거꾸로 들어가는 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명사로 이루어지는 애가 아니에요. 명사로 이루어지는 어디 있다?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조조사 두 개도 같이 배울 거예요. 어떻게 이제 보어와 합쳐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제 그거 자리 한 번씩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약간 이제 중국어의 문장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좀 몰랐던 거 체크를 하면서 꼼꼼히 잘 들어오셨기를 바라고요. 자, 어렵지 않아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하셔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2강부터 시작되는 게, 자, 얘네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이고 어떻게 설명이 들어가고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혹은 자리가 어디인지에 대해서 이제 2강부터 시작돼서 설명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우리가 이제 대충 이렇게 봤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다음 저희가 보기 시작할 거는, 자, 우리가 판매 중국어를 하면서 약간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그쵸? 손님을 맞이하는 방법. 그리고 손님을 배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갈 거예요. 자, 손님 맞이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고객 환영 부분이에요. 고객 환영 부분에서는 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국 여행이나 혹은 이제 이런 이제 접하는 곳에 가봤으면 자, 들어가면 뭐라고 해요? 欢迎光临,欢迎光临이라고 해요. 예, 조금 친한 경우에는 약간 欢迎欢迎해서 약간 어서 오세요, 안녕, 반가워, 환영해 약간 이런 의미가 다 들어가 있고요. 光临이라고 하면 광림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네가 온 걸 환영해 라는 걸 최고로 높여서 말한 게 欢迎光临이에요. 자, 우리 가끔 저도 이렇게 그 짜장면 시켜 먹다 보면은 뒤에 젓가락 뒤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잘 쓰는 표현인가 봐요. 欢迎光临이라고 해서 고객이 들어오신다. 가장 먼저 어떻게 한다? 欢迎光临,欢迎光临 해서 이제 반갑게 큰 소리로 맞아주시면 돼요. 너무 부담스럽진 않게 <laughs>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뒤에는 欢迎光临 하고 이제 환영을 했어요. 자, 그 뒤로는 뭘 물어봐야 돼요? 아, 도움이 좀 필요하세요? 아, 무엇을 좀 도와드릴까요? 약간 이런 표현들 물어볼 수 있겠죠. 자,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해볼게요. 您需要什么帮助?您需要什么帮助? 라고 해요. 您 당신에서 고객님을 최대로 높여드렸고요. 需要 필요하신가요? 什么帮助? 무슨 도움이? 그래서 어떻게 해도 쓸 수 있냐면 您需要帮忙吗?您需要帮忙吗? 해서 똑같이 도움을 좀 드릴까요? 도움이 좀 필요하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한 번씩만 다시 읽어볼게요. 您需要什么帮助?您需要帮忙吗? 요렇게 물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를 더 알려드릴 거예요. 先生找什么?先生找什么?女士找什么?女士找什么? 자, 先生,女士이라는 표현은 고객님한테 쓰는 약간 존중의 표현이고요. 先生은 약간 남자분한테 많이 쓰시고 女士는 여자분한테 많이 쓰죠. 그런데 특히 만약에 고객의 성함을 안다라고 하면 앞에 성을 붙일 때 앞쪽에다. 그래서 金先生 혹은 뭐 金先生. 그래서 女士 같은 경우에는 朱女士라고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아 女士 그래서 뭐 여자분, 숙녀님 약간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找는 찾다, 什么 무엇을 찾으세요? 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거 아세요? 보통 우리가 앞으로 뒤에서 계속 많이 볼 거는 고객이란 표현은 顾客, 顾客예요.
客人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고객, 顾客라고 많이 하는데 이제 顾客는 약간 이제 서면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뭐 오늘 고객이 몇 명이 왔다라고 할 때는 顾客라고 쓰지만 고객님한테 직접적으로 아, 顾客라고 쓰면 약간 너무 부담스러운 표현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거 쓰죠. 아, 고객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많이 쓰죠. 그렇지만 중국은 고객님이랑 인사를 이제 欢迎光临 하고 나서 인사를 하고 나면 보통 어떻게 들어가냐면 아, 先生您找什么? 아, 先生您找什么? 아, 요렇게 많이 써요. 혹은 女士이라는 표현으로 약간 고객과 약간 친근감이 더 느껴지도록 약간 요렇게 더 많이 쓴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고객의 배웅도 중요하죠. 그래서 물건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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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시는 고객님이 가실 때 잘 가자 이제 할 순 없죠. 그래서 또 와, 또 와 이렇게 할 순 없죠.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정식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들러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어떻게요? 谢谢欢迎再次光临. 자, 한 번 더요. 谢谢欢迎再次光临. 예요. 자, 光临 또 나왔죠. 그래서 강림해주는 거, 또 와 라는 뜻인데 再次 자체가 다음번이에요. 아, 그래서 다시 재차. 아, 그래서 환영합니다. 다시 재차 방문하는 걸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오시면 또 热烈欢迎. 그래서 완전 굉장히 열렬히 환영해요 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谢谢欢迎再次光临이라고 하고요. 그 외의 표현으로는요. 祝. 아, 자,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 祝你生日快乐 해서 너의 생일이 祝 행복하기를 기원해 라는 뜻이야. 기원하다, 축원하다 라는 뜻의 祝가 두 개 들어가 있죠. 그래서 祝您购物愉快.祝您购物愉快. 购物 물건을 사는 거, 쇼핑이 愉快 유쾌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당신의 쇼핑이 유쾌하길 바래요. 축복해요. 약간 이렇게 원해요. 약간 소망해요. 라는 뜻이고요. 자, 밑에는 祝您旅游愉快.祝您旅游愉快. 아, 그러면 이것도 좀 되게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旅游라고 하면 여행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단지 물건을 산 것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여행이 좀 유쾌하고 즐겁기를 바래요 라는 뜻이에요. 자, 한 번씩만 다시 읽어볼게요. 祝您购物愉快. 자, 밑에는 祝您旅游愉快. 예, 그래서 旅游, 예, 발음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많이 연습해 보셔야 돼요. 旅游, 예, 그래서 여행이라는 뜻이었어요.
자, 배웅 인사까지 이게 이제 좀 마무리가 된 것 같기 때문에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거 환영부터 배웅까지 한번 연달아서 연습해 볼까요? 혹시 기억나세요? 자, 머리로 조금씩 조금씩 생각해 보시고요. 손님이 왔다. 그럼 반갑게 欢迎光临, 欢迎光临이라고 얘기하고, 자, 그리고 您需要什么帮助? 그리고 先生您找什么? 그래서 무엇을 찾으시는지 도움을 요청했고요. 자, 그리고 고객님 물건을 다 사셨다. 그럼 어떻게 얘기해요? 谢谢,欢迎再次光临. 아, 그래서 다음에 또 오시는 거 환영해요. 자, 그리고 한마디 더 보태서 祝您旅游愉快. 아, 그래서 당신의 여행도 행복하기를, 유쾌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했죠. 자, 여기까지 1강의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자, 앞에서 봤던 거, 그래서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기본 구조도 한번 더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고객님 이렇게 맞이하고 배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자, 지금부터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자, 뭐라고 했어요? 저희가 OT에서 그쵸. 不怕慢只怕站이라고 했죠. 여기서 멈추시면 안 돼요. 벌써 너무 일러요. 그래서 저희는 2강에서 연속으로 만날게요. 再见!